어려운 시기에 막중한 자리에 무거운 책임감으로 첫 인사를 드립니다. 우리 당은 큰 폭으로 단행된 이번 인사에 대해 탕평과 안정 그리고 통합을 위한 당직 개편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. 탕평의 궁극적인 목표는 고르게 사람을 등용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고르게 민심을 청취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. 무당파라 불리우는 전에 없이 드넓은 바다가 우리가 들어야 할 최우선의 민심입니다. 정치로부터 소외된 그들의 고단함과 불신을 우리는 이제 정면으로 마주해야 합니다. 탕평의 길에 소위 말하는 친명이든 비명이든 헌신적이고 열성적인 당원들이든 그 걸림돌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당이 진정한 변화와 혁신을 통해 승리하는 정당으로 다시 설 수 있도록 저에게 주어진 역할을 충실히 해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